감사한데 그럼 이제 어, 한 분 한 분 인사 말씀 듣기 제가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어, 대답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제 옆에 계신 무라야마 준기님부터 <laughs>
네, 저는 청계장 역을 연기한 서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
하나씩 여쭤보고 여러분께도 마이크를 잡고 영화 보신 소감 질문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마 저처럼 느끼신 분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중반까지 혹시 그렇게 생각하신 분? 그죠? 어, 이럴 줄 알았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이게 그
그의 정말 예, 이런 얘기를 대놓고 잠깐 나가 계실래요, 선배님? 네, 여기 안에도 괜찮으시면 네, 잠시 네, 네, 잠시 네.
아니 또 울어야 되나 또?
안 돼요.
봤어요.
꾸꾸 어때?
꾸꾸
우리 잘 꾸꾸. 무라야마 꾸꾸. 근데 서현우 배우님 여기서 안 덧붙이면 이상하지 않습니까?
한번 튕겨봤습니다. 네. 아, 이렇게 꾸꾸 팬미팅 와서 너무 행복하고요. <laughs> 아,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선배님 너무 팬이어서 제가 사실 리딩할 때부터 너무 긴장을 했어요. 근데 첫 씬을 찍을 때 선배님하고 선배
꾸꾸 덥, 꾸꾸 덥다.
저 선배님 눈빛을 진짜 이십 센티미터 앞에서 봤거든요. 마치 제게, 어, 그 그윽한 눈빛이 자, 뭐든지 한번 해봐. 내 마음은 호수야. 노조와 이러시는 것 같아가지고, 어, 너무 편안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목소리를 내면서 이런 소담이를 볼 때마다 저희 모두가 울컥울컥 하는 마음이 있나 봐요. 예, 그게.
생사를 넘나드는 치열한 막 그런 전투 같은 걸 벌이는데 우리 청계장은 어, 집에 하나짱이 있는데 <laughs> 하나짱 어떡하지? 근데 저는 그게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시대에 떨어진 이십일 세기 양집사 같은 <laughs> 그런 캐릭터 같았다고 할까? 그래서 다른 인물들하고는 좀 박자가 다르니까. 근데 그걸 되게 혼자, 자, 혼자만의 박자를 너무 귀엽게 이렇게 일관되게 가져가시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어려운 고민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.
아, 정말 감독님께서 시나리오를 보여주셨을 때 너무 고민이었어요. 딱 그 지점이. 정말 이 시대적 사명감과 그 시대 당시에, 어, 독립운동을 하시는 분들 틈에서 뭔가 이상한 위트를 부리고 있다는 느낌? 근데 이게 과연 어떤 <laughs> 식으로 구현이 될까? 정말 자칫 잘못하면, 어, 정말 이 우리 극의 분위기를 해칠 수 있지 않을까? 라는 그 두려움이 사실 굉장히 많았어요. 그리고 리딩을 할 때도 뭐 이를테면 유리코에게 감격한 얼굴로 하이파이브를 건넨다. <laughs> 이런 게 어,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? 근데 어, 정말 감독님이랑 그 수위 조절을 정말 첨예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어, 정말 어, 그 지점이 말씀하신 지점이 정말 어려웠고 어, 근데 정말 다들 비장한 캐릭터지만 저는 제가 영화를 봤을 땐 제가 제일 비장했던 것 같아요. 예, 정말 절실했고 그리고 그 시대에도 물론 그 항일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, 정말 자기 삶이 좀 중요한 가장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적이지만 지금 현재 그 당시 현재 내 삶 그리고 나와 함께 살아가는 어떤 반려동물 그리고 나의 어떤 그 시간들이 소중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라 생각했어요. 그게 어, 굉장히 어떤 평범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어, 이 인물이 호텔을 나가야 되는 방식이 뭐 예를 들면 어, 가족의 목숨이 걸려 있어서 뭐 집안의 어떤 어, 그 흥망성쇠가 걸려 있어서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절실한 이유가 뭘까? 근데 저는 무릎을 탁 쳤던 게 고양이가 집에 혼자 있다는 거. 고양이는 집에 혼자 주인이 안 가면 굶어 죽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만큼 또 절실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어, 정말 저는 그 총을 준지 선배님께 겨눌 때도 눈물이 펑펑 나더라고요. 그리고 그 하나짱 보고 액자 보고 이제 그 배고플 텐데 금방 집에 갈게 하는 그 장면도 첫 테이크가 기억나는 게 정말 첫 테이크에 제가 좀 펑펑 울었거든요. 막 울고 나서 감독님 컷을 하셨는데 주변 스태프분들이 괜찮으세요? <laughs> 아니 어우 막 깜짝 놀란 거예요 다들. 그래서 아, 뭐 정말 저에게는 현장에 실체는 없었지만 정말 제 안에 그 모든 그 상상과 그 감수성을 동원해서 하나짱에 대한 어떤 사랑과 가족애를 실었던 것 같아요.
실제로 반려견을 키우시고 계시잖아요. 혹시 그게 좀 생각이 좀 나던가요?
아, 제가 지금 참 얘기 나온 김에 열여덟 살 된 시추 아이가 있어요. 그 눈이 한쪽도 빠졌어요. 이렇게 눈이 큰 아이들이 안압이 올라와서 가끔씩 그러니까 뭐 정말 이렇게 빠지진 않죠. 근데 이렇게 툭 튀어나와 버려요. 그래서 너무 놀라서 병원에 데려갔더니 이미 시신경이 손상됐고 그게 벌써 한 육 년 전이에요. 그래서 애구가 된 상태로 정말 이렇게 가면 냄새를 막 맡아요. 이렇게 냄새로 이렇게 아는 거죠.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가만히 앉아 보면 혼자 끄덕끄덕해요. 이렇게 끄덕끄덕하고. 근데 뭔가 그 저 인터뷰 때도 이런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어, 전 우주적인 어떤 뭔가 묘한 느낌들이 와요. 막 가족 그 이상의 존재이고 어, 개인적으로 제가 그 군대 갈 때 부모님께서 어, 저의 어떤 분신처럼 데려 입양해온 아이라서 정말 사실 이제 무지개 다리 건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그 하나짱 사진을 보면서 닦는 그 디테일 보셨죠, 여러분? 이렇게 하트로 딱, 저 진짜 감탄했어요. 와, 저 궁금해요.
Direction이 있었나요?
어, <laughs> 감독님 direction도 있었고 뭔가 사랑스럽게 만져, 어루만졌으면 좋겠다.
어,
그 액자를 한 다음에 이렇게 <laughs> 닦고 나서 그걸 만질 때 또 근데 하나짱 얼굴을 자세히 보면 하트 모양처럼 두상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상을 이렇게 이렇게 주변 가장자리 이렇게 만지다 보니 하트가 되더라고요. 네.
너무 사랑스러웠어요.
네, 그 고양이가 여러분 그 이경미 감독님 실제 고양이에요.
말씀하신 것처럼 서- 개인주의자로서의 <laughs> 조선도 있는 거잖아요. 어떻게 생각하면 조선인이고 엄청 엘리트고 그런데 어, 그 총독부에서 일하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그분의 조선이란
천은호, 천은호 씨는 은호는 어, 정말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었어요.
어,
그리고 어, 뭐랄까요, 그 나라가 있고 개인이 있는데 이 친구는 조금 역설적으로 개인이 있고 그리고 나라가 있다. 어떤 이 우주를 형성해 나가는 방식이 사고가 좀 그런 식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어, 조선 총독부의 통신과 암호해독 담당을 하는, 근데 내가 조선인이라는 사실이 굉장히 자랑스러웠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선인은 이 정도로 뛰어나다. 이런 어떤 어, 스스로의 어떤 어, 자부심과 그런 것들을 증명해내고 살고 있다고 생각했고, 하지만 그에게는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삶도 중요한 거죠. 어, 정말 어, 그 독립운동이라는 정말 그 큰 어떤 사명이 있지만 이것들을 해나가는 과정을 어떤 누군가는 열정적으로 뛰어들기도 하고 어떤 누군가는 어떤 체계적으로 만들어가기도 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천계장은 조금은 어, 소심한 캐릭터이긴 하지만 어, 천계장에게 어, 역시나 어, 이 조국은 뭐 빼앗긴 나라, 뭐 그래서 포기해야 되는 나라만은 아니고 정말 언젠가 찾아야 되는 나라지만 어, 이 사람 역시 자기는 개인 어, 삶으로서 증명해내고 있다. 근데 지금은 돌아가야 되는 게 하나짱이 굶어 죽는다. 그래서 무조건 가야 하는 거죠. 사실. 네네. 하나짱을 지키고 나라도 지키면 되는 거 아니냐. 라는.
하나짱이 조국이다.
네.
어.
네.
<laughs>
여기 잠깐 제가 첨언 하나만 할게요. 그 보통 제가 캐릭터 작명할 때 별 의미를 보통 안 담는 편이거든요. 그런 데까지 의미를 담는 그런 결벽증 있는 사람은 또 아니라서. 근데 천은호 계장 캐릭터는 좀 약간 좀 남달랐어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천은호라는 사람의 세계관을 좀 나름대로 만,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에, 그래서 천은호, 아까 봉투 쓸 때 한자가 나왔었는데 아마 다들 모르시는 한자였을 거예요. 천자는 일단 우리 천 개 할 때, thousand 할 때 천자 한자를 쓰고요. 그 은자는 숨을, 숨을 은자예요. 숨어 있다. 호자는 나비 호자거든요.
음.
그래서 스스로 천 개의 숨어 있는 나비라는 이 뜻의 이름을 어, 예, 갖고 태어난 사람이고, 이 사람은 그래서 평생 어렸을 때부터 친구 없었을 것 같고 공부는 잘했고 했지만 그래서 친구 없이 혼자 외톨이였는데 뭔가 본능적으로 태생적으로 꽃을 갈망하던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.
오. 아름다움.
예, 근데 하나짱을 만났는데 하나가 일본어로 꽃이란 뜻이거든요.
어.
마침내 인생의 꽃을 만난 거죠. 그래서 늘 결핍이 있었던 천은호의 이 우주가 하나를 만나서, 하나짱을 만나서 완성이 됐던 거예요.
어떡해.
그러니까 천은호에게 하나짱은 국가, 국가보다 더 대단한 어떤 거죠.
결벽증 없다고? 없다고?
밀리미터? 밀리미터? 아니, 제가 아니 그렇게 막 의미를 막 꾹꾹 눌러 담는 그런 결벽적인 사람은 아니에요.
어머? <laughs> 꾸꾸요? 아니 여러분 왠지 오늘 밤새 얘기하면 장면마다 온갖 얘기 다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사실 시간이 지났다고 계속 연락이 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, 너무 아쉽죠? 네, 그러면 여러분 이런 자리는 흥행이 되면 또 만들어주고 막 이러니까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끝으로 간단하게 한 분씩 마지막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.
정말 <laughs> 어, 청계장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저는 <laughs> 감독님하고 많이 얘기하면서 이 역할을 만들어 갔지만 좀, 어, 내심 두렵기도 했고 정말 잘 이 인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했는데 어, 정말 너무 <laughs> 다행스럽게, 어, 애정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자리 빌어서 하나짱에게도 감사를 전하고 싶고, 아, 여러분 정말 <laughs> 코로나가 한참일 때 정말 이 여기 계신 배우님들, 감독님들하고 감독님들, 그렇죠. 파트별 감독님들까지, 어, 정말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때 이런, 어, 지브이를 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근데 오늘 이 자리가 정말 너무너무 신기하고, 어, 너무너무 감사한 자리인 것 같고요. 어, 우리 배우들, 아! <laughs> 아, 정말 <laughs> 배우들의 이 에너지가, 어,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시작하시는데, 어, 정말 힘을, 어, 드리고 있다고 생각해요. 정말 저희 기운 정말, 어, 진하게 받으시고 정말 새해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네, 그럼 다 같이 일어나서 인사하고 퇴장 도와드리겠습니다.
제가 잠깐 깜빡했던 말이 스포였나 봐요.
오.
알아서 잘해주실 거잖아요. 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이쪽으로 퇴장하시는 동안 박수로.
아, 여러분 진짜 늦게까지 너무 감사하고요.